자, 여러분, 자연 생태계를 관찰하는 어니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못 잡았던 도둑게, 도둑게 잡으러 왔는데요. 네, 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도둑게에 대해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도둑게는 이제 바다 근처에 있는 논이나 산에서 산대요. 도둑게가 이제 칠월에서 팔월이 되면 포란기입니다. 포란기는 바다로 가서 얘네들이 알을 낳고 다시 산으로 돌아오는 시기이고요. 자, 오늘 여기서 한번 포인트에 와 봐, 봤으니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고고.
자, 여러분, 도둑게가 어디 있을까요?
어? 어디?
오, 저기 있습니다.
어, 저기, 어, 쏙, 들, 어, 쏙 들어가 버렸네요.
오, 굴, 굴 안으로 들어갔네요.
아, 아쉽습니다.
요거는 아쉽고요. 일단 요, 이, 이게 네.
아, 요 근처에 많이 있나 봐요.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네. 어, 여러분 잡았습니다.
어, 어디, 어디, 어디?
도둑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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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요, 물려요.
오, 오, 아따, 요걸 이쪽을 이렇게 눌러서 저번에는 못 잡았는데요.
오, 드디어 도둑게를 만났습니다. 어디 smile crab이, 오, 오, 네.
네, 아직이요? 요, 일단 여기에 넣어줄게요. 자, 요, 여기 여러분, 이게 왜 smile crab이냐면 요, 요 웃음표 있죠?
아, 고등. 네.
이거 하고 요, 요게 눈처럼 보이고요.
아, 눈, 눈하고, 아.
일단 이건 암컷이네요.
아, 얘 암컷이에요? 어, 암컷 잡기 힘들다고 하던데요?
어, 요즘은 그런데 희한하게 수컷이 많이 안 어, 여러분 다시 나왔어요.
어, smile crab. 어, 진짜 웃는, 어, 어디, 어디. 아, 아, 아까 걔요? 아, 기다려요, 기다려.
어떻게 잡냐?
와, 쟤는 근데 잡기 힘들 것 같아요.
기다려보세요. 아, 아직이요.
아, 쏙 들어가 버렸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찾았어요. 그, 그물이요. 얘죠?
오요, 크다, 크다.
우와, 잡을 수 있어요, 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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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우와.
이쪽으로 해서. 네, 잡았네요.
오, 잡았습니다. 오, 진짜 큽니다.
우와, 얘, 얘도 암컷이에요.
오, 오, 진짜 스마일, 네, 모양이 딱.
그쵸? 좀 크니까 이게 언니파파님, 제가 보니까 이렇게 가면은 이런 풀숲에서 슉 소리가 나요.
아, 네. 네. 아, 소리가 나요?
그, 그게 smile crab이에요.
아,
지금 저번에는 못 잡았는데 오자마자 몇 마리 많이 잡았네요.
그러게요. 저번에는 너무 일찍 온 것 같았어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 일단 두 마리 벌써 잡았고요. 좀 더 계속 잡아. 어?
계속해서 탐색을, 어.
소리, 소리 들렸어요 지금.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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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디요? 여기 있네요.
오, 오, 오,
엄청 커요. 야, 저기 있어요.
오, 저기 또 있어. 우와.
잠깐만요. 제, 제가 이거 잡을게요.
엄청 많은데요?
어디 있었지? 여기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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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씨, 잡아주세요. 아. 잘 도망쳐요.
잡았습니다, 얘는.
잡았어요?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요, 여기 등을 이렇게 눌러서 잡아주시면 돼요. 얘네들도 꽤 아프거든요.
음.
어, 왜 이렇게 왜 암컷만 보이냐? 자, 여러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어, 요 가는 길목마다 한두 마리씩 있어요, 아직은.
그러니까요, 엄청 많아요. 와, 이게 그 포인트에 딱 도착을 하면은 더 많을 것 같아요.
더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거 아닌가? 아, 아니구나.
어, 산에 올 때는 긴 바지를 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괜찮아, 이게요?
네.
아니, 파파님은 오늘 반바지 입고 가셔가지고.
<laughs> 모기, 모기랑 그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네. 거미, 거미 같은 것도 너무 많고. 어, 어, 이런 데선, 어? 에? 이거, 이거 갯벌에 살아야 되는데 이게 왜 여기 있지?
어, 그러게요. <laughs>
<laughs> 자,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다. 있네요.
어디요?
저 밑에, 저 돌, 돌 밑에 엄청 많아요. 큰 것들도 있고요.
오, 그러네.
일단 여기에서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막, 이 돌, 돌, 어이, 그렇게 너무 팍팍 던지면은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네. 모기가 너무 많은데?
어, 모기 진짜 많은데요?
우와, 씨. 저 밑에 있어요.
이런 풀숲에 많은 것 같아요, 돌보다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일반 개랑 틀린 것 같아요, 약간.
어, 그러네. 그때 여기가 그 포인트는 아니었어요.
음, 그럼 좀 더 가볼까요?
여, 여기 안에 있긴 한데 기다려보세요.
근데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거미줄도 있어요. 자, 요거 가져가세요. 뱀, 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에이, 괜찮겠죠. 오, 여러분 항상 조심조심.
네.
와, 씨. 우와.
많아요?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요?
아주 큰 사투인데요. 너무 치열해요. 잡았어요.
오, 잡았어요. 나오세요, 이제.
우와이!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일어나면 안 돼요.
네.
자, 일단 여기다 누우세요. 오호호호, 오, 오, 잡았습니다. 어니트래블님이 잡은 smile crab. 예, 그만 나오세요.
네.
어, 얘는 왜, 어, 여기, 여기 뭐 고동도 있는데?
에?
아니군요.
와.
나와, 나와. 오, 오, 오,
우와, 너무 치열했어요, 사투가.
오.
아.
자, 딴 데로 가봅시다, 이제.
네, 여기는 많긴 많은데, 너무,
네, 다른 데로. 잡기가 힘들어.
네, 잡기가 힘들어요.
그냥 요런 길가에 있는 애들을 잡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제일, 제일 좋아.
어, 여기도 있네요. 이거 봐요. 요런 데 있는 거 잡는 게 더 편하다니까요. 오, 오, 쏙 들어가 버렸네.
어, 그렇네? 근데 굴이, 굴이 있나봐요.
요것도 봐라. 쏙 들어가 버렸어.
거의 다 암컷이에요.
암컷이 그렇게 많다고요?
네. 배판이 둥그래야. 오, 얘는 막 거품내요. 언니 파파님.
오.
화가 많이 났나 본데? 얘도 그거 있어.
어, 풍뎅이가 많이 죽어 있네요.
요거는, 이거는 멋쟁이 사슴벌레 암컷이네요. 요거요.
음,
이게, 그 얘네가 나오는 철이 아마서 진, 지나 죽, 지나서 죽은 것 같아요.
지나서 죽었나? 얘도 죽었어요.
네. 역시 산에는
산에 오면, 음,
희한한 생물이 많아요.
많은 곤충과 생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자, 여러분, 여기 가다 보면은 죽어있는 곤충들이 있는데요. 요건 장수풍뎅이가 아니라 요 뿔 보시면은 어, 그 멋쟁이 사슴벌레 종류는 같은데요.
어, 어, 예. 예.
이게 그 높은 이런 나무 같은 데서 많이 사는 곤충입니다.
어, 아쉽네요, 죽어서.
네, 좀 살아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네.
네, 계속 그러면 찾아볼게요.
네. 어, 요런데 굴이 엄청 많아요.
맞아요. 굴 안에 얘네가 그런데 한 번에 숨어요.
요 옆에.
잡으려고 하면.
음, 쏙 들어가 버려요, 그냥.
그러니까요.
또 찾아봅시다.
네. 언니 파파님, 이거 송충이었어요.
오!
오, 근데 되게 좀 화려한데요?
우와! 송충이가 이렇게 화려해요?
그러니까요.
이야,
처음에 저 무슨 그 쇠 같은 걸 이렇게 붙여놓은 줄 알았는데.
그러게요.
도둑개 소리. 이거 기어다닌다.
오, 여기도 굴이 있어요. 저거 엄청 커요. 우와, 진짜 커.
우와, 저거, 저거 잡아주세요, 파파님.
야, 이거, 이거 찍, 찍어보세요. 우와, 잠깐만.
저, 저, 제가 잡을게요.
어.
어, 어디인데요?
자, 얘를 이렇게 대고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건드려요.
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살, 살살. 아, 들어가 버렸어.
자, 여러분, 포인트 제가 큰 거예요. 기다려. 네?
있나요?
생각보다 뭐,
어, 오히려 산이, 산이 <laughs> 더 많아요.
여기가 그 포인트가 아닌데요?
여기 맞아요.
아니에요.
오, 여기 들어가지 마봐요.
안에 있긴 있는데, 소리가 나거든요?
네.
아, 맞다. 여기 맞네요. 맞는데, 네.
근데 얘네는 이 특징이 물에 안 들어가 있고 이런 그냥 굴 파서, 예.
네. 사는 거 같죠? 축축한데.
요, 여기도 굴이 있고 여기도 굴이 있고 이 근처에 굴이 엄청 많아요. 나무, 특히 나무 밑에.
네, 맞아요.
예. 어, 여기도 안에 한 마리 있네.
오, 진짜요?
<laughs> 저기 다리 보이죠?
와.
그냥 굴 속에 다 있어요.
그렇네요. 맞아요, 맞아요.
오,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조그만 거.
어, 크지, 크진 않은데?
오, 두 마리나 있네요. 저기 한 마리, 여기 밑에 땅에 한 마리.
오.
근데 쟤네는 색깔이 없어.
그러니까요. 저, 저 노란색 애가 수컷 같고요.
네. 아, 썩 들어가 버렸어요, 또.
네. 너무 빨라요.
쟤는 색이 없고 작아요, 애들이.
이거, 이거 뭐지? 반짝이는 거. 곤충 아니네. 자, 여러분 잡았어요. <laughs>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어디, 어디? 오, 제일 크다.
우와.
이야.
이거, 이거 수컷이요. 배판.
음.
삼각형이네요. 와, 이거, 이거, 이건 진짜 큰데요? 와, 이, 이게 수컷이 되게 좀 더 화려한, 화려하네요.
오, 제일 커요, 제일 커. 음. 예.
네. 와, 오, 너무 살벌한데요, 그런데 애들한테.
오, 그냥 노나요, 일단. 야, 점점 큰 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카메라 볼게요. 와, 아, 이, 언니, 파파님 이쪽으로. 아, 가시죠.
네.
여기 저번에 한번 왔던 데 같은데?
여기 안 왔었어.
있어? 오,
어, 여기는 완전 계곡이에요.
엄청 커.
<laughs> 바위를 들려고요?
엄청 컸어요.
어, 모기 엄청 많아요, 모기.
이만했어요. 여기에서. 오, 지네! 빨간 지네. 아, 아니구나. 지네요.
어, 이게 크면 그 약지네가 되나?
지네 조심하세요. 잘은 모르겠는데 일단 덮어놓을게요.
어, 바로 여기도 있네요. <laughs>
우와, 맞네요.
조그만 거. 어, 맞네.
좀 찾아봅시다. 왜요?
나방. 어, 여기 가재도 있겠는데, 가재?
오, 그러네.
한번 돌 좀 뒤쳐봐요, 가서.
자, 여러분 지금 와, 찍, 찍을 수 없는 게 이게 얘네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걸 누가 찍어야 될지 몰라요. 제가 이걸 얘네를 찾으면 어제 파파님이 이걸 잡아주시고 또 하니까 와, 지금 지금 벌써 했는데 이만큼 잡았어요. 낙엽 좀 널렸거든요.
우와,
와, 여기 진짜 많네요.
진짜 많아요.
네. 포인트가 아니라 그냥 이 산 자체가 다 포인트네요.
얘네는 이 서해안 쪽 그 바닷가하고 가까운 산이나 논 있죠?
네. 네.
그런 데는 거의 다 있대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많은 데가 있고 적은 데가 있고 이래서 그러는 거지.
적은 데가 있고. 자, 여러분, 그, 그 이런 꽃게 같은 거나 뭐 이런 게 종류는 그 구, 암수 구별을 할 때 배판이 이렇게 동그라면은 암컷이고요. 어, 수컷이 어딨냐?
아, 그거 그러면은 어, 좀 이따 얘네 풀어줄 때, 예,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또 가봅시다.
네.
계속 산 따라 올라가 봅시다.
그런데 이쪽으로 갔나요?
네.
여러분, 여기에도 있죠? 이쪽을 대고 한번 탁 하고 건드려주면
오.
얘도 수컷이네요.
자, 오, 도망가려고 그런다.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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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는 혼자 몰라놓고서 갑자기 안 해요. 그쵸?
음.
여기에도 꽤 나오나? 나오나?
그 풀 한번 건드려봐요. 예.
응!
또 있어요, 분명히.
일단, 봅시다.
자, 여러분, 이 누, 누구 빤스인지 모르겠는데 빤스가 있는데 여기 옆에 도둑개가 있는데 빤스를 잡아야 되는지 도둑개를 잡아야 되는지.
아이, 잡지 마요. <laughs> 저거 왠지 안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여기 지금 한 마리가 더 있거든요?
어, 방금 한 마리 잡고 또 있어요.
어? 순식간에 없어진대.
그런 애들은 이제 탈출 성공한 거예요, 걔네.
그러니까요.
요런 데 보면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나뭇잎, 나뭇잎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뭇잎.
그러니까요.
어, 여기도 있다.
있어요?
엄청 자그마네.
우와, 귀엽다.
<laughs> 여기 가면 사람 발자국 소리 때문에 낙엽이 움직이거나 그런 것 같아요.
네. 오!
어! 뭐가 움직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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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얘 큰데요?
역시 소리가 퍽 나는군요.
야!
어, 또 있어요?
내 새끼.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면 도망가요.
도가니든지다. 진짜 예뻐.
빨리 잡아요, 그럼. 점점 건드릴수록 돌 밑으로 들어가면 못 잡습니다. 순식간에 잡아 없애야 돼요. 잡았나요?
우와!
오, 색이 물가에 있는 애라 빨간 것 같아요.
예쁘죠? 그쵸? 엄청 예뻐요.
예, 예.
우와!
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음, 돌 밑에도 있군요. 오, 여기도 있대. 오,
어디요? 오, 얘, 얘는 수말갈비 아닌 것 같은데?
위에 스마일 그려져 있지 않아요?
아니, 그런데 이게 또 구별이 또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다른 애들도 있어요, 종이.
그 민, 민, 뭐, 개인가?
네.
그 무슨 개지? 그 보호종 개 있던데.
네. 어? 좀, 좀 다른데요?
오, 여기, 여기 막, 여기 들어가요.
좀 달라요. 요, 요쪽 부분이.
아, 근데 스마일 등 저게 있어요.
그럼 맞네요.
등 저거 돌 붙여봐요. 거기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파파님, 많은데?
네. 네?
많아요.
많아요? 잡으세요.
많은데 너무 많이 잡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잡았어요.
여기에서 좀 방생을 해줘야 되나?
그럴까요?
여기 애들도 많은데?
우와, 오늘 탐사한 스마일게입니다.
자, 오늘 최종 결과는 엄청 많네요. 저, 저희는 이걸 키울 건가요?
한 마리만, 예, 키우고, 어, 그러면 걔를 여기다 빼놔요.
한 마리만 일단. 아직이요? 아니, 아니, 근데 좀 보고요.
어, 걔가 빨간 기판 빨간데.
예. 일단 놔두고 마음에 드는 그쵸?
어, 얘, 얘 괜찮은데? 얘 스마일이, 스마일이 잘 보여. 근데 좀 커.
그건 맞네요. 얘도 보내주고.
우와, 개판입니다.
아, 암, 암수구별. 예, 아, 이게 암컷이고요.
어, 여러분, 개, 개판입니다. 개판. 어, 걔, 걔 이쁘네요.
얘요?
예, 얘를, 얘를 가지고, 어, 얘, 얘, 얘도 암컷이네.
얘, 얘도 암컷.
보여주세요, 배판을.
네. 얘, 얘, 얘가 수컷이에요.
어, 아, 배 모양이 이렇게 뾰족한 게 수컷.
네. 근데 얘도 예쁘지 않아요?
동그라면, 자, 후이, 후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니파파님.
요렇게 동그란 게
오.
수컷, 암컷,
네. 암컷.
암컷. 자, 암컷 출동.
얘, 얘, 얘도 너무 크고.
음, 거의 다 보내줬어요, 이제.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얘, 얘를, 얘를 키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걔, 걔가 제일 커요. 어, 쟤도 이쁜데? 저렇게 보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이 자연에서 봐야 이쁜 것 같아, 확실히.
다 예뻐요. 맞아요, 맞아요. 얘도 보내주고.
자연과 어우러져야. 어, 스마일.
아니, 얘, 아니, 얘는 자연으로 가기가 쉬운가?
스마일.
왜 이렇게 날뛰지? 자, 자연.
자,
얘들아, 다시 가자, 집으로. 아니, 집으로.
스마일들이 가고 있습니다. 얘들이 지금 다 가고 있어요.
네.
<laughs>
약간 저거 같아요. 그 크리스마스 섬이라고 그 섬에 그 엄청 많은 그 꽃게들 있잖아요.
음, 네.
걔네들 같아요.
아, 얘도 확실히 여기 자연에서 보니까는 빨간 게 이쁘네요.
저는 요번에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우리나라에 어? 네? 이렇게 좀 화려하고 예쁜 애들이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너무 신기했네요, 오늘.
맞아요. 저도 신기했어요.
오늘 그리고 저번에는 못 잡았는데 이번에 이만큼 잡으니까 오늘 너무 좋고요. 자, 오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빠이빠이.